하박국서는 하나님을 향한 선지자의 분노와 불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기에서 경고라는 말은 짐덩어리, 다시 말해서 가슴 엉어리 같은 것을 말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놓습니다. 그의 말을 가만히 듣다가 보면 자신이 피해자입니다. 가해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박국이 부르짖습니다. 외칩니다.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다툼과 약탈과 폭력을 보고 있습니다. 하박국으로 하여금 그런 일을 당하게 하고 또 보게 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말 번역에는 주, 이스라엘 말로는 이인칭 단수, 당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법을 세워놓지 않으셨습니까? 법을 세워놓았으면 무엇이라도 하셔야 되는데 하박국이 생각할 때는 아무 일 하지 않고 손 놓고 계십니다. 사 절에 이러므로 율법이 무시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악한 사람이 정직한 사람을 돌림박 놓습니다. 혹시 재판에 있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뒤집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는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해서 항의합니다. 이 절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당신은 들으실 생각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하박국의 항의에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오 절, 그만한 일에 놀라고 야단법석이냐? 이스라엘 안에 있는 일만 보지 말고 다른 나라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보도록 해봐라. 뿐만 아니라 내가 더 깜짝 놀랄 일을 일어나게 할 텐데 그 일은 너희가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할 그런 일이다. 곧 갈대아 사람들이 표범처럼 달려오고 독수리가 먹이를 낚아채는 것처럼 많은 나라 견고한 성들을 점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을 들은 하박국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야 되고 형벌을 내리셔야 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악을 두고 보시거나 패역을 간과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데, 십삼 절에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려고 하시나이까?
하나님을 향한 하박국의 항의가 그치지를 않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가지고도 견디기가 힘든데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온 세상을 지배하도록 하시겠다니 끔찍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일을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가? 이 장 일 절에 내가 성루에 서리라. 하나님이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내가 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못마땅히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일을 왜 이렇게 하세요? 발끈해서 소리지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얘야, 내가 다 보고 있단다. 이 장 사 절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이나 갈대아 사람들이 교만하며 그 속에 바르지 못한 마음이 있는 것 다 보고 있으시다 하십니다. 구 절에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높은 데 집을 짓는 사람들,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을 다 보고 있으십니다. 십이 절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려는 자들을 다 보고 있으십니다. 십오 절 다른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게 해서 기분 좋게 해놓고 상대를 농락하는 그런 사람들도 다 보고 있으십니다. 그냥 두고 보시지 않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심판으로 갚으실 거라 하십니다. 그리고 하박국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장 이 절 그러니까 이 사실을 네가 알고 또 이 내용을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배너에다가 이 내용을 기록하고 밖에 내 걸어둬라. 삼 절 이 묵시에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 혹시 우리도 하박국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잘 보고 하나님보다 더 바르게 생각한다는 그런 느낌에서 원망하고 또한 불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